오늘은 이 쪼끼 오빠네 고추 심는 날입니다. 고추를 저렇게 사람들 많이 동원해 가지고 지금은 8월 달에 7월달 말 8월 초에 부가가치로 생산되는 게 고추뿐입니다. 고추뿐이고 그래서 옛날엔 담배를 했죠, 그죠? 근데 지금 고추뿐인데 이렇게 마을 사람 동원해 가지고 마을 사람들을 저렇게 부인들 동원해 가지고 이렇게 아름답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자, 쪼끼 오빠라고 아시죠? 충북 단양의 쪼끼 오빠네 오늘 고추 심는 날, 고추 심는 날. 와, 사람이 몇이 둘레, 뭐 한 15명. 와, 저 품값이 얼마야. 와, 참 보기 아름답습니다. 시골의 망향. 와, 와, 진짜 부지런합니다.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풍경 좀 봐요. 이 마을 풍경입니다. 풍경. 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에 오늘 고추 이렇게. 여기는 태화산 정상입니다. 태화산 정상. 하하, 진짜 아름답습니다.
도 없지. 밥 먹는 재미로 댕기는데.
우리 산신령님이 오시니까.
나는 밥 두 그릇, 밥 세 그릇 먹는 재미로 오는 거예요.
이 집 부자니까요. 아니, 난 안 먹어도 돼. 근데 꽁치가 없네. 왜? 뭔 행사 때 꽁치가 있어, 이게.
예.
다 먹었어요?
지금 내가 많이 먹으면 돼. 됐어, 그만. 그럼. 내가 먹으면 또 밥도 해가지고 와야 돼. 그러니까 내가.
아니, 안 먹어, 난.
찌개 줘라 언니야. 오빠야.
아, 이거 앉으라고.
야, 먹자네. 야, 어디 갔어? 성보가. 어디? 저래 앉아있으면, 저래 앉아있으면 여자 같아.
아니, 이거 앉아. 이거 앉으라고.
아, 나는 형 앉아. 아, 나이가 어리잖아.
아니,
그건 80인데.
왜 80이 나는 나 18이라니까 뭘 자꾸 80.
나 88이고.
앉아, 여기 앉아.
아니, 얼른 잡숴, 형. 난 46년생이고 형은 몇 년생이더라?
나는 58년, 58년 개티야. 58년 개티야, 뭐. 이게 고장 맛있다니까, 이게.
형수 어디쯤 하고
너무 많은 거야?
나 밥 좀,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밥 좀 더 먹어야 돼.
난 먹으면 안 돼, 안 돼. 아니, 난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밥 옛날부터 밥이라는
은밭에 저 아래 야야 아직 누가 있더라고.
안 먹어.
뭐
바꿀 타러 지금
아니, 가 현수는 어디 갔어?
바꿀 타고 있다니까.
야, 자리 났어. 이리 와, 빨리.
아, 나는 안 먹어, 형.
빨리 와.
에이.
배가 좀 소리 나는데 뭐야, 뭐 이리 와.
아니, 지금 아침 먹으면 안 돼.
이게.
지금 아침인데.
아니, 밥 일한다. 점심 먹고 남의 데가 다 자라고. 저다 밥 하나 매달 놓고. 뭐 일을 해. 밥 일한다.
내 여기다 따라 먹었어. 내 밥그릇인데.
그래서
내가 몇 번 따라 먹긴 따라 먹었는데.
죽진 않을 거 아니야.
내 간염 없어. 몰라. 아니, 요새 코레라 없어. 괜찮아.
<clears throat>
심한 게 코레라하고 간염하고.
저 산신령님하고 경식이하고 여기 이 집 사장님하고 꼬치 사장님. 90은 끄떡없이 살겠네. 몰라, 여자는 몰라.
아, 90까지는 안 되지.
어?
99까지 했는데.
더 살라고요?
99까지 살야지. 그리고 20년 더 살다가 내 물어보고.
아이고. 더 산다고요?
물어보고 가도 되냐 그러면 아, 더 있다 와요 그래.
야는 안 죽을 거예요. 성질이 못 돼가지고.
아니지.
경씨가 맞지?
예.
안 죽어 야가 야.
아, 꼬장만 많이 먹으러 사요. 꼬장.
아우, 그 뒤에 물병 좀 줘.
꼬장.
야, 여기 줘. 야, 냐. 어?
아니, 잘 놔주러 와.
안 먹어. 나는 진짜 안 먹어요. 먹을 것도 내가 얼른 먹죠.
에이, 참.
난 안 먹어요.
아니, 오후에 일이 새.
한번 아니다 하면 아닌 걸로 알고 가만히 있어요.
일이 많다고 오후에는 밥 좀 먹어. 빨리 와 앉아.
아저씨, 안 잡수는다고 하니까 내일 딱 떠요.
딱 내비둬.
밥 먹는 사람도 신경 쓰여.
아니야.
신경 쓰여. 얼른 얼른. 예, 형 얼른 많이 잡숴.
그럼 내가 자꾸 몰래 불안하고만 좀 앉아.
아, 형, 형 얼른 잡숴.
가만히 있어 좀. 나 불안하잖아.
나는 이거 그래봐서 내가 다 비볐지.
나는요, 여기에 뭐하러 왔냐면 고춧가루 팔러 왔어. 이 집 이렇게 일을 이렇게 진짜 집에서 고추를 심어서 고춧가루를 판다. 이래가지고 작년에 얼마를 팔았는지 알아요? 내가 촬영을 해가지고 5,000근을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 집 고춧가루 홍보하러 왔어. 고추가 말 고춧가루. 야, 이 진짜 뭐 한 자락. 야, 야는 일도 안 하고 밥을 먹네.
이건 뭐야? 수정가요?
난 고춧가루 홍보하는 사람 태우고 왔잖아.
밥을 갖다 주니 반가워해.
저기 커피 없나?
도착하자마자 뭐 형님이 바로 전화 오는 바람에 뭐 얘기할 시간도 없고 바로 내려왔고. 어딨어?
와, 여기는 쪼끼 오빠네 농토입니다. 농토 터전.
두부 잘 먹는 동생 요회 조금만 여기 손비겠는데.
예, 고가 집이요. 가가.
한번 가야 되고 요회 좀.
아, 며칠째 소식이 없네, 가가. 병원에 가디. 그래, 여기 쪼끼 오빠네. 쪼끼 오빠네 할아버지 형제. 좌우에 저 묘 두 개가. 그 밑에는 사촌, 그 밑에는 육촌.
커피도 있고 식혜도 있다고.
육촌에
커피 and 식혜. 아, 정말.
저게 저 우산은 소가 1000마리 디가요. 그 우산은 주석교 오빠 동생이 그리고 기르고 있고 저 소가 꽉 찼어요. 자, 이거는 진영 단감을 갖다가 쪼끼 오빠가 심어놨는데 여기도 단감이 돼. 이건 단감. 전 태화산 정상. 전 태화산 정상이고요. 야, 묘토가 진짜 좋다.
밥좀 많이 잡어.
뭐 잘 들어갔다.
그 물뚜껑 어디 있나 봐봐.
요거 잘 들어갔다.
뭐 있어?
아, 좋네, 그죠? 응. 할아버지, 자들 할아버지 형제. 자집이 큰아들이요. 자들 할아버지가 큰아들인데 연 작은 아들들. 아니다.
저 위에 묘는 자들 친할아버지. 아, 고서부터 형제들이 갈라졌지, 밑에는.
그렇지.
예, 예, 예. 아. 저기 자들 친할아버지예요, 저기. 예, 예. 아, 쪼끼 오빠네 묘보의 조상이 단단했구만, 아주.
그러니까 이거 두 대 비어야 돼, 이거.
이거 비야 돼?
이거 비내고 요거 키우고 저건 그대로 살리고. 이거 두 개 다 피해야 돼.
음다리 지니까?
이거 안 돼요, 여기.
아.
불 안 나고 좋지 뭐.
응?
아니, 그러니까 이 잔디가 안 되잖아. 잔디가 안 되고 여기 한번 불을 꺼줘갖고 뭐.
잔디가 안 살지.
내가 해놨잖아.
와, 이 나무는 아주 그냥.
요것만 딱 만들고.
3일만 있으면 이 성화가루 날려가지고.
그렇죠.
요거 딱 예쁘게 만들고 내가 그랬잖아. 이거 두 개 다 키우고.
어머나, 나 식혜 좀 줘봐. 저 우리 얼마씩 해야 돼?
이거 저 뭐요. 저 아주머니들 나무 일할 땐 땀을 흘리면 안 돼요. 비로 먹어.
두 개 만들어 놓고 두 개 잡아.
그러니까 절대 그냥 대충 해. 응.
어이구, 식혜깔 식혜.
대충.
없다는 소리 하고 다녀.
절대 절대. 또 주인 입장에서는 일을 부지런히 해야 되고.
한번 더
본인 집에 가서 일을 그렇게 해봐, 날짜는.
저건 딱 가서 누구야.
아, 대충 해, 대충. 현수가? 현수가 밥 먹으러 오는가? 와, 이 나무는 지금
이것만 키우고 이거 두 개 잡고 저쪽에는 저거 나무를 하나 더 세워야 돼, 저기.
아, 저다가
저기 하나 두 개 있지, 한 개 더 세워야 돼, 저기는.
근데 원래는 이런 소나무 다
그렇지, 여기 있는 고정중앙 이거.
밥 먹고 한참 쉬가지고
여기도 저 뒤에 거는 이거 제법 쳐, 이거.
여럿이서 고추 먹으러 갖다 놓은 걸 밥
이거 두 개 다.
아니, 저쪽 건 하나 있었어.
복판에 갖다 놓고 시작하라.
그리고 저쪽에 하나 더 심어줘야 돼, 저기는.
그리고 성금이 형님, 저 형수 김매형은 갈 때,
저 자가 지금 약해, 저기가. 응? 자가 약하다고.
형 경식이는
아이고, 가만 냅둬요.
슬슬 뭐 물 좀 줘가지고 가져와야 돼.
아, 저런. 이거는 필요. 이 두 개 나가 있잖아.
아까 그 마지막 주차는 물 안 주고 싶었대. 그리고 내가 또 시간이 이제는 되니까 시간이 되니까 천천히.
이건 잘 들어가면 밑에 가지고 잘라, 두 개. 하여튼 그거는 공사장 있어가지고 여기 탄소 저장소
아까 형님이 물 주고 온 거, 그거 주는 거야. 내가 딱 들어보면 알아. 물 준 거하고 안 준 거하고.
내가 그때 이거
약간.
이제 물이 고루고루 안 다. 반을 막 어떤 거는 며칠씩 안 주고.
이파리가 넓은 거 금방 안 남았지 뭐.
여기가 자가 지금 이거 빠졌어, 여기가.
저 짜로 올라가. 저 짜로 올라가서 길이 있어요.
이 중간에는 내가 잔소리 할 때는 엄청나게 좁게 들어가고 그때 좀 잔소리 했던데 또 너무 넓게 들어가고
여기는 안 와봤어.
이 빠르는 한 밑에는 얼마 더 넓게 찍었는데 그래가지고 또 남았고.
근데 우리 오빠는 여기 살았잖아.
몰라, 저 하산은 거기 상림이네.
중간에는 엄청 좁고.
상림이 있는 데는, 처장님이 있는 데는 좀 작은데 상림이 상내는 밑에 있고 상림이 꼭대기에 교회 기도원 지났잖아.
야, 성보가 저 밭은 누구 거야, 저거?
거기는 몇 번 갔댔어.
저거.
그건 동창.
그건 찻길이 어디로 가? 일로 가?
신랑 동창이니까 또 오라 그래.
저쪽 길이 있어.
염소 잡아놓고 오라 그래. 날 보고 5천 먹어.
묵었네.
아, 안 거든. 안 먹기가 싫지.
응.
그때는 비포장이잖아. 아주 길고 이런 데 올라오라 그래. 나 염소 안 먹기가 싫고 안 간다고 상림이 보고 그랬어. 그랬더니 상림이가 <laughs> 처장님이가
저기 빠진 게
이게 몇 단이지?
아, 참 미치겠네.
학원 안 가서 또, 야, 마시라고.
그러더라. 아, 왜 미칠 거 없다고 나 그 염소고기 한 장 안 했다고 내가 안 간다고 그랬어.
아니, 야, 식혜 한 잔 주고. 야, 야.
그랬더니 다리를 하나 갖고 왔대.
야.
<laughs> 그래, 안 가길 잘했다 이러더라고.
고남 밖으로
날 보고.
아이고.
나도 언니 한 잔만 줘.
감사합니다.
아유.
여 누가 감나무 필요한 성금형.
이거는 그거나 계속 갈 때까지. 응?
이거 저 진영 단감인데 캐 가요 이거.
뭐 걔가 여기서 내가 따가지고 가면 되지.
아, 감 따가면 돼.
그럼 이건 나무 하나에 10만 원씩 딱 걸어놓고.
이 아가 그 회사 댕길 적에 되나 안 되나 갖다 신강이 여 단감이 잘 돼.
그게 저거
우리 갖다 심으면 안 돼, 거기는.
왜?
다 얼어 죽어.
얼어 죽어.
아, 그거는
그 이상하게 얼어 죽어.
감이 안 되는 데가 있어.
여기 한 400 된데 형네는 600 되지.
아니, 그 밑에 맑음이는 되는데
아니야, 감이 추워서 그런 게 아니라 안 되는 데가 있어.
막으면 우리는 얼어 죽어.
우리는 우리 동네는 안 돼.
사이곡 있잖아.
요만치 컸다가 다 죽어.
사이곡 우리 밭에는
아들이 뭐 세상 물정을 아는가요?
대추나무 뽑아가, 대추나무.
예?
한참 되는데 대추나무 심어도 안 되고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아들이래 세상 물정을요.
이거 감 따고 이따가
아예 안 돼. 안 돼.
어.
10만 원씩 딱딱 이따가 봉투 넣어놓고 가면 된다.
추워서 그런 게 아니라 뭐 호두나무도 뿌리가 이러지 마지막은 버려야지.
식중이란 말 들어봤죠, 식중이. 밥만 축내는 사람들만.
어.
아니, 집에 호두나무 뭐 새들이
밥만 축낸다고?
이거 이것만 키워야 돼.
하려면 호두나무 갖고 있는데 잘 만져.
저희들이 많이 들고
다 그래. 야간치는 다.
이건 보시는
근데 중간에서 다들 보러 가는 게 있는데 중간에서 낙가마들이 다
망하지 뭐, 그지? 저 올라가는 게 선수 아니나?
현수 차 없어요, 지금.
없어?
왜?
아유, 골장 들고 와서 먹고 뭐야?
아니, 아, 저 점심을 먹으면 속이 안 좋아.
맨날 걱정은
기분 나빠지는 밥을 먹으면 좀 되겠어. 저녁 먹어야지. 안 먹어, 아니 밥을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 배는 고프니까 맛있다네. 먹고 나면 속이 배가 불러서 잘 못 차.
나는 이거 앞이 뾰족한 거를 못 신겠어. 뾰족한 거 신으면 발이 여기가 엉치가지고 아파 죽는 것 같아. 빼리 멀쭉한 거 신어.
와, 이게 진영 단감이구나. 이 연두색 잎 좀 봐, 잎이 연두색. 자, 여기는 쪼끼 오빠네. 쪼끼 오빠네가 오늘 고추 15단을 심는데 사람을 이렇게 많이 동원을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1년 농사를 점치는 날입니다.
이거 더 달린 거 겨울에 더 달린 거.
이 세 사람 간상을 보니까, 아, 세 사람 간상을 보니 다 90까지는 살겠어. 그 매월당이 억지로 턱걸이 하겠다. 89?
아유.
89면 됐어?
아, 불 뭐야? 불 쌓인 거 뒤를 보고.
<laughs> 매월당 89은 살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어. 이거 다 100살 살 사람들이요.
이거 봐, 여기 저 나간, 얼마나 막아줬나, 저쪽까지 나가보라고, 저.
야, 야. 야. 이 남은 좀 전문가 들어서 솎아 가지고, 그지?
이거 뭐 내가 한 시간만 하면 기가 막히게 만들어.
그게 하나, 형 이 정도 되잖아.
주검까지 다 잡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참
돈덩거리네, 잘 만들어 놓은 거야.
아니, 묘토가 아늑해. 완전 남향 아니야, 그죠? 완전 남향.
그렇지. 여기가 이게 밥상이야, 앞에 저기 저건 산 저거, 공 이게 밥상 보면 봐야라고 저거.